먼저 오십 위는 니시미야 유메입니다. 지난달보다 구 위 하락했습니다. 사십구는 사츠키 에나입니다. 지난달보다 십사 위 하락했습니다. 사십팔 위는 유즈리하 카렌입니다. 지난달보다 사십구 위나 상승했습니다. 사십칠 위는 오노 유코입니다. 지난달보다 일 위 상승했습니다. 사십육 위는 후카다 에미입니다. 지난달보다 사십삼 위 상승했습니다. 사십오 위는 이시하라 노조미입니다. 이번에 새롭게 랭킹에 진입했습니다. 사십사 위는 아마츠카 모에입니다. 지난달보다 육 위 상승했습니다. 사십삼 위는 미노 스즈메입니다. 지난달보다 이십칠 위 상승했습니다. 사십이 위는 안자이 라라입니다. 지난달보다 이 위 상승했습니다. 사십일 위는 아마네 마이나입니다. 지난달보다 십구 위 상승했습니다. 사십 위는 사쿠라 마나입니다. 지난달보다 이 위 상승했습니다. 삼십구 위는 미사키 나나미입니다. 지난달보다 십오 위 상승했습니다. 삼십팔 위는 아라이 리마입니다. 지난달보다 오 위 상승했습니다. 삼십칠 위는 시노다 유이입니다. 지난달과 순위는 동일합니다. 삼십육 위는 코요이 코난입니다. 지난달보다 구 위 하락했습니다. 삼십오 위는 미즈카와 스미레입니다. 지난달보다 칠 위 하락했습니다. 삼십사 위는 마츠모토 이치카입니다. 지난달보다 사 위 하락했습니다. 삼십삼 위는 시라토 하나입니다. 지난달보다 칠 위 하락했습니다. 삼십이 위는 키타노 미나입니다. 지난달보다 십칠 위 상승했습니다. 삼십일 위는 아유미 료입니다. 지난달보다 칠 위 상승했습니다. 삼십 위는 카에데 후아입니다. 지난달보다 삼십삼 위 상승했습니다. 이십구 위는 아오조라 히카리입니다. 지난달보다 삼 위 상승했습니다. 이십팔 위는 혼조 스즈입니다. 지난달보다 삼 위 하락했습니다. 이십칠 위는 유메노 아이카입니다. 지난달보다 오 위 하락했습니다.
이십육 위는 카미키 레이입니다. 지난달보다 사십칠 위 상승했습니다. 이십오 위는 나츠메 이로하입니다. 지난달보다 십이 위 하락했습니다. 이십사 위는 진구지 나오입니다. 지난달보다 십이 위 하락했습니다. 이십삼 위는 아카리 츠무기입니다. 지난달보다 이 위 하락했습니다. 이십이 위는 사쿠라 모모입니다. 지난달보다 삼 위 하락했습니다. 이십일 위는 유키 리노입니다. 지난달보다 팔 위 상승했습니다. 이십 위는 아오이 이부키입니다. 지난달보다 사 위 상승했습니다. 십구 위는 이시카와 미오입니다. 이번에 새롭게 랭킹에 진입했습니다. 십팔 위는 야마테리아입니다. 지난달과 순위는 동일합니다. 십칠 위는 스즈모리 레무입니다. 지난달과 순위는 동일합니다. 십육 위는 나나사와 미아입니다. 지난달보다 이 위 하락했습니다. 십오 위는 스즈무라 아이리입니다. 이번에 오랜만에 다시 랭킹에 진입했습니다. 십사 위는 오구라 유나입니다. 지난달보다 삼 위 하락했습니다. 십삼 위는 산노미야 츠바키입니다. 지난달보다 삼 위 상승했습니다. 십이 위는 모모노기 카나입니다. 지난달보다 이십이 위 상승했습니다. 십일 위는 미타니 아카리입니다. 지난달보다 구 위 상승했습니다. 십 위는 하시모토 아리나입니다. 지난달과 순위는 동일합니다. 하시모토 아리나는 이제 확실한 하락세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. 분명히 이쁜 여배우는 맞으나 점점 찾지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원래 탑 파이브 자리를 항상 유지했었는데 이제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날 것 같습니다. 다음 구 위는 카노 유라입니다. 지난달보다 이 위 하락했습니다. 카노 유라는 워낙에 머리 길이와 작품의 컨셉에 따라서 편차가 큰 여배우 같습니다. 물론 카노 유라를 고정픽으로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시기는 하지만 머리 길이와 컨셉이 따라서 순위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습니다. 팔 위는 카에데 카렌입니다. 은퇴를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저도 물론 그 중에 한 명입니다. 은퇴 작품도 내지 않고 갑작스러운 은퇴라 당황했지만 그래도 은퇴를 했기에 이제는 보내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칠 위는 야마기시 아이카입니다. 지난달보다 이 위 상승했습니다. 구십이 년생으로 솔직히 나이가 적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전처럼 다시 한번 미타니 아카리와의 공동주연 작품을 보고 싶어지네요.
육 위는 미루입니다. 지난달보다 이 위 상승했습니다. 천재는 많으나 정점은 미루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번 유월달 작품에서 왜 본인이 그 정점인지 그 이유를 보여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극찬을 받기도 했습니다. 요즘 유튜브는 활동이 좀 뜸하던데 예전처럼 다시 유튜브 라이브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 위는 이토 마유키입니다. 지난달보다 일 위 하락했습니다. 시미켄 채널에 출연하고 나서 이토 마유키는 이제 탑 파이브 고정픽인 것 같습니다. 일본에서는 조금 순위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정말 꾸준한 인기를 자랑합니다. 사 위는 여왕님 아이자와 미나미입니다. 지난달보다 이 위 하락했습니다. 이 위 하락했지만 한때 철옹성 같던 미카미 유아를 제치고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던 아이자와 미나미입니다. 이번 유월달 작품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일 위 자리를 차지하지 않을까 했는데 아쉽게도 사 위에 머물렀습니다. 삼 위는 업계의 아이콘 미카미 유아입니다. 순위는 지난달과 동일합니다. 한동안 일 위 자리를 놓치지 않던 미카미 유아였지만 카와키타 사이카, 아이자와 미나미의 일 위를 내주고 이제는 거의 삼 위권에 고정이 되어버렸지만 그래도 역시 미카미 유아입니다. 매번 작품이 재미없다고 욕을 먹어도 랭킹에서는 항상 최상위권입니다. 이 위는 카와키타 사이카입니다. 지난달 일 위에서 이 위로 한 단계 하락했습니다. 지금 업계의 아이콘은 미카미 유아이지만 판매량의 여왕은 바로 카와키타 사이카입니다. 이번 달도 카와키타 사이카가 일 위를 차지하지 않을까 했지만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 다음 달에는 일 위를 다시 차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아오이 츠카사입니다. 구독자 랭킹에서는 처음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지난달보다 사 위 상승했습니다. 아오이 츠카사는 분명히 일 위를 차지할 만한 여배우는 맞습니다만 이렇게 갑자기 일 위를 차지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 마지막 날인 어제 가장 많은 투표수가 몰렸는데 제가 커뮤니티에 아오이 츠카사 짤을 올려서 혹시나 그것 때문인 것 같기도 하지만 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아오이 츠카사가 일 위를 차지해서 조금 의아하기도 했지만 아오이 츠카사는 분명히 일 위를 할 만한 여배우는 맞습니다. 오히려 이제서야 일 위를 차지했다는 게 조금 늦은 것 같기도 합니다.